안녕하세요. 십이월 월간 안전교육으로 올 한 해 동안 잘 지켜지지 않은 사항과 변경사항에 대하여 종합해 보았습니다. 첫 번째로 공장 내 운행 시 준수사항입니다. 쉘 입구 진입 시 빠른 속도로 들어와 도보로 이동하는 직원들이 많이 놀란다고 하며 특히 비가 올 경우 입구 바닥이 많이 미끄럽습니다. 입차 시 천천히 들어와 주시고 현장 내 지게차, 작업자들이 많이 지나다니므로 운행 시 비상점멸등 및 십 킬로미터 이하로 서행, 그리고 야적장에서 후진으로 나와 멜리나 자리 또는 개근대 이동 시 공장 내 정해진 방향으로 한 바퀴 돌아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로 에어밸브입니다. 상차 완료 후 호스에 남아있는 잔량의 흡입을 위해 에어밸브를 열고 완료가 되면 닫아야 하는데 깜빡하고 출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에어밸브가 열린 상태로 상차하게 될 경우 에어 유입으로 상차에 영향이 있으며 열린 부분으로 기름 유출 가능성이 있으므로 상차 마무리 또는 상차 준비 시 에어밸브가 닫혔는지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로 우수밸브입니다. 상차 도중 유창칸 밸브 오작동 등으로 상부로 기름이 넘칠 경우 우수밸브를 통하여 지면으로 기름이 유출될 수 있습니다. 상차 준비 시 우수밸브를 꼭 잠궈주시고 상차 마무리 후 우수밸브를 열어주시기 바랍니다. 네 번째로 중간 샘플 처리입니다. 상차 후 제품 합격이 되면 중간 샘플은 현장에서 지정된 곳에 버린 후 출차하고 있습니다. 출하 사무실 왼쪽 큰 문에는 지게차가 자주 지나다녀 사고가 날 수 있으므로 조금 더 왼쪽 통로에 있는 작은 문을 통하여 안전하게 출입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섯 번째로 상차 후 유창 마지막 밸브 잠금입니다. 상차 후 에어 작업을 위해 마지막 유창 밸브는 열어두고 하부로 내려와 마무리 작업을 하게 되는데 두 가지 이상 제품 하차 시 밸브가 안 닫혀 있을 경우 혼유 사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. 마무리 작업 후 다시 상부로 올라가 봉인실 체결과 함께 마지막 밸브를 꼭 닫아주시고 절차에 있는 사항이니 천천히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한 해 수고 많으셨고 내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